네, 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이 학년 물리학 일 완자, 어, 완자 오십오 쪽에 칠 번 문제 한번 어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질량이 small m인 A라는 물체가 여기 있고요. 질량이 large M인 B라는 물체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굴러 떨어지겠죠. 이때 이제 가속도가 생기게 될 텐데, 가속도가 생기게 될 텐데, 이 B의 질량에 따른, B의 질량에 따른, B의 질량에 따른, 아, 전체 가속도가 이제 어떤 관계가 있냐? 아, 요거를 이제 옳게 그래프로 나타낸 것은 무엇이냐? 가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가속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구해볼까요? 자, 일단은 힘부터 좀 표시를 하겠습니다. B에 작용하는 중력 large 엠지, 어, 뭐 이렇게 하나가 있겠죠, 그쵸? 그러면은 이제 바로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활용하면 좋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F는 엠에이 이렇게 이제 틀을 좀 만들어 주시고, 어, 합력은 이제 large 엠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, large 엠지 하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움직이니까 전체를 하나로 보셔야겠죠. 그래서 전체 질량은 얼마가 돼요? 아, small m 플러스 large M 그리고 A, 아, 이렇게 이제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결과적으로 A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? small m 플러스 large M 분의 large 엠지, 아, 뭐 이렇게 이제 되겠죠, 그렇죠? 요게 이제 가속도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large M이 이제 어, 증가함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되겠느냐, 그런 거를 질문하는 거예요. 일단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만약에 이제 여기 B가 질량이 제로예요. 질량이 지, 제로면은 뭐 안 움직이겠죠, 얘네가. 그럼 이제 가속도도 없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건 맞습니다. 처음에 어, 제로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뭘 매달았어요. 매달은데 이게 점점 질량이 무거운 거를 점점 달수록 가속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상식적으로 점점 여기 B라는 거를 처음엔 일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점점 무거운 거를 매달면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가속도는 증가하겠죠. 이렇게 예, 가속도가 증가하겠죠. 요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점점 무거워질수록, large M이 무거워질수록 가속도는 증가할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보기 보시면은 좀 이상한 그래프들이 있어요. 이게 한없이 증가할 것인가? 이제 요거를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. 뭐 한없이 무한대로 증가할 것인가? 뭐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. 요 식을 살짝만 좀 변형을 할게요. 이게 분모, 분자 위에 둘 다 있으니까 이게 어, 비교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좀 한번 변형을 해볼까요? 분모, 분자를 갖다가 large M으로 좀 나눠볼게요. large M으로 나눠볼게요. 둘 다. 그러면은 우리가 식을 large M분의 small m 플러스 일 분의 일 지 요렇게 이제 조금 변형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분모 분자를 large M으로 좀 나눠본 거예요. 그럼 이제 요렇게 좀 변형이 됐을 때 M이 이제 증가되면 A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M을, large M을 갖다가 진짜 엄청나게 한번 크게 증가를 시킨다고 한번 해볼게요. 무한대에 가깝게 증가를 시킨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엄청 큰 숫자분의 이제 뭐 M은 이건 정해져 있는 거니까, 또는 이제 뭐 무한대분의 뭐 이제 어떤 숫자니까, 결과적으로 이 분수값은, 이 분, 분수값은 어디에 수렴하겠어요? 제로에 수렴하겠죠? 분모가 하도 커지면은, 그쵸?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 전체 분모에 남는 거는 일밖에 없는 거고, 일분의 일 g니까 결과적으로 이 large M이 한없이 커지면은 가속도는 어, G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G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래서 요런 것, 요것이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요렇게 이제 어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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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G 값에 G 값에 좀 가까워지는, 아이고, G 값에 가까워지는 그런 형태로 그런 형태로 이제 그래프가 이제 그려지는 게, 이게 잘 그려야 되는데요. 어. 좀 더 잘 그렸대요. 그렇죠? 예. 그래서 이 G 값에 이제 가까워지는 형태로 이제 어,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G가 점근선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예, 우리가 좀 느낌적으로 어, 공식이 아니라 느낌적으로 이해를 하려면은 이제 엄청 커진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얘가 얘가 얘, 얘 엄청 커져요. 엄청 커져가지고 음, 얘를 이제 무시할 만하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얘는 뭐 이게 탁구공 같은 거고 얘는 뭐 볼링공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놓고 떨기면은 그냥 거의 그 볼링공 하나가 혼자 떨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의 효과예요. 그렇죠? 예, 볼링공하고 탁구공 하나 실을 매달아 놓으면 그냥 뭐 볼링공 하나 떨어지는 거랑 비슷합니다. 그렇죠? 그럼 볼링공 그냥 하나 떨어지면은 가속도가 얼마예요? 어, 그냥 자유낙하니까 가속도는 G 아닙니까? G. 예, 중력 가속도 십 미터 per sec 제곱량. 그래서 이제 M 값이 하도 커지면, I 커지면은 우리가 요거를 무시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자유낙하는 거랑 동일하니까 그냥 이제 G 값에 가까워진다. 이렇게 이제 느낌적으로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어, 좋겠습니다. 어, 식으로는 이제 저렇게 정확하게 구하게 되는 것이고요. 예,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